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초거대 살인자 몸속에 들어가 살인자 참교육하기. 오늘 저와 같이 살인자를 참교육할 아주 용감하고 강한 분을 데리고 왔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용감, 무쌍.
오, 용감하신 분 맞죠?
맞습니다.
용감한 것만 아니라 이제 강하기까지 맞죠?
그럼요, 그럼요.
자, 여기 있는 골렘 한번 잡아보세요.
에이, 이거 어떻게 잡아요? <laughs>
자, 고!
아, 자, 이거 어떻게 잡아? 나! 나!
탈락. <laughs> 용감은 한데 강하지가 않네.
아니, 골렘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누가 돼요? 예?
아, 아니 강하다면서요. 강하지 않잖아요.
원래 강한 자는 강한 자에게 강하고 약한 자에게 약합니다.
자, 일로 오세요. 조용히 하시고요. 자, 오늘 살인자를 저희가 때려잡아 볼 건데 준비되셨나요?
예.
오케이. 오늘 알고 오셨죠? 살인자 참교육하는 거.
아니요, 모르고 왔는데요.
자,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자, 여기, 자, 설정하시고요. 여기 구름 끄시고, 구름 끄시고, 자, 마스터 볼륨 오십 퍼센트, 그리고 렌더 거리 십팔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요, 저는 그냥 들어오라 그래서 들어왔는데.
네, 저는 다 해놨습니다.
구름 끄고.
오케이. 자, 준비됐나요? 자, 여러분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저희가 한번 참교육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어?
어?
We are under attack.
자, 자, 저희가 지금 공격 이제, 아, 그 resource pack 끼셔야 돼요. 그리고 자, 일단은 저희가 여기로 가야 되는데 골렘이 막고 있네요.
네, 꼈어요. 에이, 이거 그냥 가면 되죠.
레버 당겨주세요.
냐?
오케이. 자, 여기 이제, 어, 저희가 <laughs> 참교육하러 갈 겁니다.
뭐야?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자, 자, 지금 여기 거대 그 살인자 로봇이 여기를 공격하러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몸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어, 머리 끝까지 올라가가지고 저희가 없앨 겁니다. 미리 저희 세계를 파괴시키기 전에.
아.
자, 이거는, 어, 가이드북인데 저희 가이드북 필요 없잖아요.
어, 이거 뭐야?
그쵸? 힌트북.
그럼요.
자, 제가 플레이어 원에 들어갈 테니까 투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냐프스.
자, 좋아요.
어? 나 삽, 삽 얻었다, 삽.
자, 아, 자, 어우, 발냄새 너무, 너무 나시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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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저희가 새로운 곳에 도착을 했어요.
아, 뭔 소리예요. 그거 입냄새예요.
어때요?
아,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우리 왔던 곳이잖아, 여기.
뭔 소리예요? 일로 오세요, 이제. 자, 어이구야, 저 위에 보이시나요?
어, 아, 저거구나.
근데 다리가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막, 어? 엄청 강해 보이진 않는데요? 약간 <laughs> 허수아비 같아 보이기도 하고.
아, 엄청 강해요. 아, 골렘도 못 잡으면서 허세 부리고 있어.
오호.
<laughs> 자, 여기 일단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에 들어갈 입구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거 항상 이거 발 쪽에 들어가는 게 있었거든요.
어디야?
자,
삽으로 파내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닙니다. 저희는 어드벤처기 때문에, 아, 어드벤처가 안 됐네.
자, 팔 수가 없어요. 어드벤처로 바꾸세요. 안 돼 있으면. 어? 어?
어?
어, 여긴 딱 봐도 아니고. 여긴 아니, 거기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거 맞는데? 아니네.
어, 여기다!
어디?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어디야? 어어어.
자, 여기로 오시면 돼요.
오. 오 뭐야 이거?
이건 딱 봐도 점프맵인데 한 번에 성공 못하면은 마크, 마크,
다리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에이. 뭉 그냥 용감 무슨 아.
그니까 한 번에 성공 못하면 두 번에 성공해야죠. 어.
그럼요.
어.
아.
아, 어, 아, 언제 척, 언제 척 하고 있으세요?
<laughs> 아 빨리 올라오세요.
아, 아,
이거 뭐야 올라가야 되나? 오!
뭐야, 뭐야! 오! 자, 위쪽 공기 좋은데.
올라왔다.
아, 잠깐만.
어 약간 여기가 허리 쪽 같은데 허리 쪽?
어, 허리 쪽이 온 것 같은데 몸속에 일단 집이, 집이 세 채나 있네.
아니 허리에 막 집이 있네?
이분 부자네.
야 아 나 여기서 살래 그냥.
어? 어, 아, 그래서 할까요?
여기 사 어 잠깐만 여기 뭐야? 방금 여기 뭐 올라갔는데?
이게 딱 봐도 가운데 메인 집 같지 않아요?
그니까.
어, 뭐야! 괜찮아!
왜 왜 왜 왜 왜?
나 올라가졌는데?
나도 올라갈게. 어? 나 안 올라가지 어?
아, 아, 저쪽.
우와!
이 뭐야?
올라가요!
어, 잊지 마세요. 홀드 다운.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아래로 내려갈 수 있대요. 아, 오케이. 어, 여긴 거, 여긴가 본데. 어?
어 어?
여기 문이 잠겨 있대요. 아마 창문을 통해서 가야 되는데 위에, 어, 아래 집을 확인하라고?
아.
우리를 도와줄 오브젝트 몇 가지가 있다고 하네요.
아까 거기로 내려가는 건가 그러면?
아, 그럼 다시 내려가서 양쪽 집에 먼저 거치고 와야 되나 보다, 여기를. 스페이스바를 꼭 누르면은, 어, 그러네.
냐.
안 죽네.
오케이.
아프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좀 아프긴 해요.
자, 어?
어!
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구나.
어! 뭐야?
아, 자꾸 혼자 가시네.
어!
여기서 몇, 뭐, 뭔가 찾아봐야 되나봐, 이 집에서.
예. 어.
시크릿 룸하고 시크릿 버튼이 있다고 하네요. 어.
시크릿 룸하고 시크릿 버튼이요?
근데 여기는 살인자의 집이니까 저희가 조심해야 됩니다.
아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어?
왜?
아, 요거는, 아, 여기는 뭐 볼 수 없대요. 음. 어, 레버 이거 아닐까요? 어? 어?
오!
뭐야? 너무 쉽게 찾았는데?
너무 쉬운데?
비밀 통로가 이 집에서 오픈됐다고 하네요.
<clears throat> 딱 보니까 여기네.
상자, 쿠키. 잠깐만, 베이스볼 배트?
어! 이걸로 윈도우 부수래. 창문 부수래.
어, 어? 어.
가져갈 거 더 없나?
이거 밟아보고.
아무것도 없고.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음, 아, 여긴 딱 봐도 뭐가 없죠. 여기에 어떻게 비밀 통로가 있습니까?
있다!
당연히 저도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밖, 여기 말고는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 어떻게 들어가?
그냥 바보네, 바보. 응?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뭐 얻었어?
이걸 철블럭, 아, 이걸 아까 이게 어, 무슨 박스래. 이거를 설치하고 가야 되나봐.
어.
근데 여기에 뭐가 더 없나?
어?
거기에 뭐가 있긴 하거든. 근데 볼 수가 없대. 일단은 반대집 한번 가볼게요.
그니까.
자꾸 아프신 것 같은데.
왜 나는 아프지?
<laughs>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고 있어야 돼. 같이 오세요.
아, 오케이.
같이 오세요.
냠? 어?
저 먼저 갈게요.
아니, 같이 오자면서요!
<laughs> 같이 갈 줄 알았지. 너가 날 싫어할 줄 몰랐지.
나.
어... 응? 이거 비밀번호를 맞춰야 되는데?
비밀번호?
점프맵이고. 아, 이게 아까 그거 아니야? 우리 못 봤던 거?
어?
그 반대집에서 그 뒤에 뭐가 있었거든.
그러네, 이거 비밀.
표지판 뒤에? 약간 살짝 알록달록하게?
어, 근데 그거 색깔 뭐씩 있긴 했는데?
그치? 아, 그걸 봐, 지금 이제 볼 수 있나 보다. 그러면은 이거 협동이야, 협동.
아, 내가 보고 올게.
너가 거기 가서 봐주면은 내가 이거 맞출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맞춰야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아, 별로 안 어렵네.
자, 엘리베이터 온.
살인자 여러분들 곧 참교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나쁜 살인자.
뚝딱 하, 그냥, 어? 자, 어, 여기다.
음.
여기죠? 아, 보인다, 보인다.
아, 이제 보여? 오케이. 첫 번째.
어. 주황.
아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주황이 없는데.
아이, 주황이에요.
<laughs> 오케이, 두 번째.
파랑.
세 번째.
노랑.
어? 저 마지막.
마지막? 뭘까요?
음, <laughs> 보라색?
땡!
초록색?
딩동댕!
뭐야? <laughs> 일로 오세요. 티피해 그냥 티피.
오케이.
자, 이거 만나면 눌러볼게요.
노랑.
오! 뭐야?
그렇지.
아, 저, 어, 저기 위에 뭐 있다. 아, 저거 또 가져가야 되네.
아, 이거 쉽지.
아, 이건 진짜, 이건 진짜 한 번에 깨져.
해보세요.
이거 한 번에 못 깨면은,
예. 아, 한 번에 못, 못 깨.
아, 제가 도전 안 외쳤잖아요. 도, 자, 도까지 외쳤어요.
아.
도전! 이걸 한 번에 왜 못 깨? 와! 아니, 이걸 못해요?
아니, 그게 된다고?
아니, 이걸 못한다고?
실수, mistake. 바로 되잖아.
어, 제가 먹었어요.
타타타타타.
갑시다.
오케이.
자, 이제 여기는 끝이고 다시 메인 집으로 가면 되겠네.
자,
자, 올라가 보자.
이 야구 배트로 일단은 어 그걸 해야 돼. 윈도우를 부숴야 돼.
어떤 거?
창문을 부숴야 돼. 자, 아, 뭐 여기도 뭐, 뭐 반짝인다. 아, 이거 하나 더 먹었어야 됐네.
응?
자, 그럼 여기다가 설치, 어, 설치되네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설치, 설치, 실패. 오케이.
<laughs> 하, 실패.
<laughs> 이거를 이제 이걸로 부수는 거야, 이렇게.
이거 부셔. 아, 오케이.
어, 잠깐만, 이제 살짝 좀 무서운데?
전혀요. 전 안 무서운데요? 이거 뭐야? 위는 막혀있고 아래가 뚫려있는데?
어, 키가 필요하대요.
키.
밑에서 찾아야 되나 보다.
어, 이거 키 아니야? 아, 벤치구나.
딱 봐도 여기 상자. 칼이 있네요?
화로. 칼?
어, 여기도 칼 있어. 이거 가져가.
어, 키다!
어, 여기 방어구.
어, 나도 입을래.
방어구랑 무기를 주는 거 보니까 저희가 직접 살인자랑 싸워야 되나 본데요.
세상에.
<laughs> 아, 키 어딨어?
난 빠따를 들고 싸우겠어.
키 찾았어?
나 내가 먹었어. 어, 여기.
어, 키, 너 누가 봐도 키네. 이거 한번 들고 가봅시다. 한번 가보세요. 어, 열렸다.
어, 열렸다.
어, 우리 일단은 웨폰이랑 아머를 어, 필요하대.
아, 필요하대.
우리 싸우나봐. 자, <laughs> 오케이. 이제 가보죠. 무섭지 않아요. 무서우세요, 설마?
전혀요?
오케이. 배틀 타임!
와우!
어, 깜짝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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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빠따!
아, 깜짝아!
빠따! 어?
어, 나 진짜 깜짝 놀랐지.
뭐야?
뭐야? 아, 몇 대 한번 맞아보세요.
응? 아, 어! 어!
어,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어!
맞지마, 맞지마. 어, 나, 어, 깜짝아. 저한테 티피 하세요. 어, 오케이.
빠따지? 빠따지? 빠따지?
그거, 빠따 공격력이 몇이에요?
사요.
아이고, 칼 들고 싸우세요. 칼이 칠인데.
냐? 민규도 안 되냐?
<laughs> 뭐지? 아, 내가, 제가, 아, 제가 때린 게 아니라 살인자가 때린 거야, 살인자.
아, 때리지 어.
어, 어, 아, 보기 싫어, 보기 싫어. 어.
<laughs>
내가 볼 때 이거 한 대, 한 두 대 맞으면 뜨는 거 같거든?
나! 저기요! 야! 자, 야! 살인자랑 싸워야지 나랑 싸우냐고! 아!
<laughs> 깼다.
깜짝이야.
어, 사다리, 사다리. 아, 근데 저거 진짜 깜짝 놀랄만해.
어이씨, 어이 깜짝이야.
좋아요. 뭐가 보이죠?
저 사다리 타고 올라왔어요. 어?
아, 여기, 자! 가만! 멈추세요. 여기 옛날에 느기가 잘못 눌렀다가 바로 터져버렸거든요?
왜요? <laughs> 오케이.
자, 일단 이게 저희가 이제 이 살인자를 터뜨릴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요거 딱 봐도 요건데 이거, 이거 건드리시면 안 돼요.
어.
요거. 이거 건드, 아야, 건드는 순간 저희 이거 못 보고 다 터집니다.
어, 건드리고 싶게 생겼네.
자, 입자 다 키시고요.
아, 오케이.
여기는 다 입자랑 이런 거 다 켜야 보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공격.
어.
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와!
오! 야, 이 살인자는 수염으로 사람을 없애버리네. 다음은 글루 어택.
야.
글루가 풀 아닌가요?
어, 예. 뭐지? 물 프로텍인가?
뭐야? 글루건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진짜 풀을 발사하는데.
끈끈이 약간 끈, 끈끈이 공격 이런 건가?
그러네. 자, 이건 딱 봐도.
립.
<laughs> 자,
끝인가? 로딩.
어, 로딩, large chunk loading 이거 필요하다고 하네요. 오, 뭐야? 오!
오.
뭐야? 어? 나 땅을 파고 있어요?
어? 와, 묻는 거다, 묻는 거.
<laughs> 진짜 살인자 맞네.
살인자 맞았네.
<laughs> 이런, 이런 나쁜 살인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에휴님?
눌러버릴까요?
자, 눌러버릴까요? 자, 갑니다, 여러분들. 자. 자, 어, 됐다, 됐다.
야, 야, 어?
Self-destruct sequence activated.
어, 어, 잠깐만, 우리는 어떻게?
예, 이거, 이거 눌러, 이거 눌러, 이거 눌러.
ten, nine, eight, seven,
어! 에잇, 세븐, 식스,
이 나쁜 살인자는 이제 터져 죽을 겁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저희는 터져 죽지 않아요. 저희는 용감한 용사들이기 때문에.
오!
잘 가!
뱀! 와! <laughs> 어, 뭐야? 몸통 안에 다 티엔티 있었네, 여기?
그러네. 아, 잠깐만, 야, 나는 왜? 나는 왜? 아, 저희는 왜 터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네, 용감하고 멋있고 강한 램램과 용감하지도 않고 약하고 멍청한 예유와 함께 여러분들 살인자를 참교육해봤는데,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 저희는 내일 더 신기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터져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